대표님, 저희 대표님만 믿고 여기까지 왔습니다. 여기서 이러지 마시고 회사로 모시겠습니다.
회사 말아먹은 대표가 뭔 대표라고 여기까지들 찾아와서들 그래? 어? 나 혼자 이렇게 좋은 집 사는 거 내가 자네들한테 얼마나 미안한 줄 알아? 어떻게 보면 이런 거 다 자네들 덕분인데 다 날려버리고 나 이 집 하나 남았어. 내가 자네들 볼 면목이 없네.
아이, 대표님 진짜 그런 소리 하지 마세요. 이럴 때일수록 이게 집에 있는 게 아니라 밖으로 자꾸 나가셔야죠. 그래야지 회사를 살리죠.
아니, 나 밖에 나가서 사람들 볼 용기가 안 나. 나한테도 좀 시간이 필요하다고. 당분간은 집 밖으로 나갈 생각 없어.
대표님,
그래, 이대리.
그럼 당분간 대표님 차 내가 타도 돼요?
이게 자차 보험을 안 들어놔가지고. 타.
고맙습니다. 대표님, 나 진짜 대표님 걱정돼서 그래요. 아니, 밖에 안 나가더라도 요 앞에 나가서 운동이라도 좀 하세요. 안 그러면 진짜 몸 다 상하세요.
지금 이 상황에 내가 뭐 운동하고 이럴 여유가 어딨어. 나한텐 지금 운동도 사치야.
그럼 나 저 골프채 가져가도 돼요?
이씨, 너 골프 못 치잖아. 가져가. 어, 가져가. 와, 얘 못 당하겠네. 너 지금 웃니? 아니지? 나 오해할 뻔했잖아, 순간. 뭐 하는 거야? 뭐? 아, 내 차 타고 골프장 가는 생각하는 거야? 내 차 전기차야. 그런 배기음이 안 난다고. 어? 너 미쳤니? 왜 이렇게 웃어대? 어? 아, 장롱 밑에 동물 찾았네. 어? 와, 이런 용도로 쓰려고. 그래, 좋겠다, 야. 돈 찾아서.
자기야, 여기 주방 거실 트니까 집이 너무 잘 빠졌다.
그럼 우리도 요렇게 해볼까?
그래, 둘은 뭐 산에서 비밀 연애하는 거 내가 알고 있었는데 이제 공개 연애하기로 한 거야? 잘했어. 너무 답답해. 나 알고 있었어 실은.
저희 안 사귀거든요.
지금 자기야 같이 살 뭐 이런 거 얘기해놓고 뭘 얘기해도 돼? 상관없어.
안 사겨요.
아니 지금 이게 사귄다고 다 이게 된 거.
자기야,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.
자기라고 얘기를 했는데 안 사귄다는 게 말이 돼?
안 사겨요.
뻔상 봐 이거.
아니 대표님 진짜 왜 이렇게 이상한 말을 하셔. 저희 진짜 안 사겨요, 대표님.
휴지 없다. 여기 휴지 좀 주세요.
휴지 떨어졌나 보네.
잠깐, 제가 할게요.
그래, 그러면 자기가 갖다 줘. 그 여자니까 살짝만 열고 야 이렇게 당당하게 들어가는데 야 이게 안 사귀는 거야? 야 분명 앉아있을 텐데 고마워 이렇게 봐. 이게 안 사귀는 사이야 이게? 와 나 어이가 없네. 니네 사귀잖아.
안 사겨요.
야 내 화장실에서 뭔 짓거리를 했는데 야 이게 안 사귀, 이게 말이 되냐고. 야 잠깐만, 내 화장실에서 아씨 야 너 똥 쌌니?
안 쌌어요.
와 냄새가 나. 야 얘네들 진짜 똥꼬집이네 이거.
대표님,
또 왜?
나 이 콘센트 가져가도 돼요?
야 이거 콘센트 뭐 얼마나 한다고 이거. 가져가, 가져가. 야 뭐 얼마나 한다고. 뭐하는 거야. 아 콘센트. 아 달린 냉장고 가져간다고. 야 얘 스케일 크네. 와
여보, 손님들이 오셨네.
여보 어디 갔다 와?
나 취직했어.
무슨 소리야 그게?
나 이제 큰 돈 벌어. 걱정하지 마. 회사 내가 살릴 거야.
아니 여보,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을 다. 여보, 여자가 돼서 이렇게 힘든 일까지 내가 시키는 내 마음은 편하겠어.
걱정하지 마. 내가 회사 살릴게. 잠깐만, 나 일 때문에 전화 한 통화만. 아, 김 과장님. 아, 아직도 입을 안 열어요? 그냥 큰 산에 묻어주세요.
여보, 여보, 야, 너 도대체 무슨 일해?
예. 걱정하지 마. 회사 내가 살릴 거야.
아니 걱정이 아니, 야 묻는다는 얘기가 나, 잠깐만 이게 전화, 이 전화가 아니, 여보 도대체 무슨, 여보 잠깐만 핸드폰이 몇 개야?
이건 아니네. 아, 이것도 아니고.
잠깐만 여보 무슨 일 하는데 핸드폰을 잠깐만 몇 개를 가지고 다니는 거야?
아, 이것도 아니고.
여보, 야 핸드폰을 5개를 갖고 야, 무슨 일 하니 너 도대체?
이거다.
잠깐만,
그래서 밤에는 전화하지 말라.
너 도대체 무슨 일? 너 수원 사람이라며?
걱정하지 마. 내가 다 살릴 거야.
아니 뭘 살려?
내래 이거 가져도 되겠습니까?
그만 가져 그만.